어, 저기가
잘할 수 있다라고 믿고 싶지만은 아마 예상하기로는 잘 못할 거야.
못 쓰고 왔어. 왜 아무것도
그지? 그러면 앉아있는 친구들이 또는 이 바깥에서 보는 친구들이 이게, 이게 이렇게 숙적해야 된다. 뭐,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면서 이게 이 오늘 한 내용 이거를 정리를 쭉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일단은 칠판이 너무 더러워서 다 싹 지우고 하는 게 네네.
아니 다 지워야 돼. 다 지우라고 그랬어.
저 그 말 하려 했어요.
어, 어, 싹 지우. 아까 나갈 때 지우라고 그랬어.
아.
승원아.
어?
자, 시작 통계를.
선풍기 켜달라고?
히터 켜달라.
어?
히터 좀 켜달라고.
아 선풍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선풍기가 있어요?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선풍기도 없어. 승원이가 사오겠지. 굳이 그냥 바로 알아줘야지.
아, 오.
아, 회장이었구나.
공약이었구만. 이거 다 녹화되는 거잖아.
오, 어,
그래프도 다시 그려줘야
아, 근데 참 시간이 없어서 원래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 한마디만 하고 넘어갑시다.
아 진짜.
네.
열심히 공부해라.
저게 이제 n등분을 해서 했을 때 수렴한다 이걸 알았잖아요.
네.
만약에 우리가 등분을 다른 방, 등분을 하지 않고 다른 식으로 분할을 했다 이래봐요.
임의의 분할이요.
그러면 fn이 달라지는 거지.
그쵸.
네.
근데 그게 극한이 같다라는 보장이
원래는
없어요. 다른 걸로 해도 fn을 해서 지금 분할 저 수렴한다, 평등 수렴한다 이거 보였잖아.
음.
응? 근데 다른 종류의 분할로 해가지고 했을 때도 값이 같아야 되잖아요.
네.
안 같으면 그게 안 되는 거지. 이게 말이 개념적으로 안 맞잖아.
네. 네.
그거를 보일 수가 없어. 보이려면 그 분할에 대해서 이 짓거리를 똑같이 다 해야 돼.
네.
그래가지고 균등 분할한 것의 극한이나 어? 이거, 이거의 극한 또, 똑같이 같은 거로 수렴하면 되는 거죠.
네.
극한이 같다 이게, 이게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서 고등학교 때 그 구분구적법에 의한 정의가 어? 사실은 문제가 많았던 거라고.
음.
그냥 감각적으로 믿게 만든 거지. 이게 논리적으로 엄밀하지 않다 이거예요. 이거 하나 보일 때도 균등분할이라는 걸 이용해서 fn을 내가 함수로 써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였잖아요. 그죠?
네.
응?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모든 함수열에 대해서 그걸 다 못하니까 그러니까 리만이 상적분 하적분이라는 방식으로 이거를 피해갔다고.
음.
이거는 함수열의 극한으로 접근하는 방법이잖아요.
네. 네.
그랬더니 생각해야 될 함수열이 너무 많았다 이거예요.
음.
함수열 한두 종류가 아니잖아. 생각할 수 있는. 응?
네.
그거를 함수열마다 이걸 어떻게 보여요? 못 보이지.
그쵸. 너무 많아.
그러니까 아예 하합들의 모임을 생각하고 모든 분할에 대한 응? 그, 그 모임을 생각을 통, 통으로 해봤더니 이놈이 위로 유계더라. 그렇게 된 거지.
상합에 대해서 이게
하나의 상합보단 작으니까 위로 유계더라.
네.
그러니까 반드시 요놈은 최소 상계가 존재한다. 네, 그거를 하적분이라고 하자. 이렇게 이렇게 접근한 거라고.
음.
네? 그 방법의 차이. 왜 그렇게 갔는지. 그걸 이야기하려고 그랬어요, 사실. 음.
음.
네, 이제 했으니까 오늘 한 거를 성직이가 한번 정리를 하고 거기까지 합시다, 오늘.
몇 시까지지?
몰라. 네가 끝나는 원래 시간은 다 지난 것 같아.
75분이니까.
근데 빨리 해.
와, 성질이다.
불가가 아니라 뭐 네가 10시간을 해도 애들이 참고 들어줄 거야.
75분.
다음 다음
4시. 4시부터 6시까지.
그래 보여줘. 이건 왜 안 줘?
아까 그래프요?
힌트, 힌트.
이거 다 지저분하잖아. 문제부터 딱 설명하고.
안 돼.
야 백지네요.
왜 저건 안 줘?
알겠지. 그러면 어떻게 짜야죠?
어, 문제부터 쓰고 이걸 해보겠다.
그림 그려야 되나요?
응?
뭐 나한테 물어보니?
뭐 아무나 없으면
오. 아.
예.
내가 한번 들어갔다 와볼게.
이, 이런 선생이 되지 마, 절대. 애들한테 등 보이고 아무 소리 안 하고 지 혼자 하고 있지, 놀고 있지?
아 진짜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건 설명이 아니야.
못했습니다.
어, 해봐.
잘 들리네.
애들, 애들, 애들만 찾아. 2차 작업 눌러서
애들 화면 안 켜.
일단 보여주고 싶은 명제가 뭐야?
그 애들 얼굴 안 보이시나요, 혹시?
아,
하나도 안
보이려는 명제.
그럼 카메라를 안
어, 얘가 F.
아무도 없어.
면
아무도, 아무도 안 켰다는 거야?
다들 안
F 함수열이
네, 아무도 안 낀 것 같아.
씨, 뭐야.
있고 통분수렴하는 거.
FN이 뭐야?
근데 F는 하합?
아 그 AB를 L N 등분을 했- 했잖아.
네네네, 그죠. 얘를 뭐라고 써야 되지?
어차피 다 보이세요.
아, 보이게?
다 보이는.
네, 다 보여요.
이렇게 내려갔는데도?
저기 끝까지 다 보여요.
그렇죠.
아이씨.
어, 그래서 정신 나갈 것 같아요.
괜찮아, 할 수 있어.
뭐야?
아, 내가 이쪽에 앉으니까 제가 자꾸 내 눈치를 보는데.
나 정시 면접 두 번,
너도?
아니 아닙니다.
정시 면접 때 구공면접법
걱정이 들어가야지.
나도. 나 근데 하다가
튕겼어?
조 교수님 그만하고 앉으래.
어.
정, 정적분 하고 있어.
F, F, FN이 뭔지 그 저 계단이잖아 계단.
어.
어. FN을 노란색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잘 보이게.
좋아요.
뭐가 FN이다 딱 글로 쓰기 어려우니까
아.
나 그때 면접 때 저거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다가 그냥 다 생략하고 그냥 정적분 때렸어.
그림으로 때우는 거지.
저 그냥 겁나 깨끗하게
그래갖고
하나 더 쓸까요?
어 하나 한 두 개 정도는 더 해야지.
아니 내가 저 주, 면접 준비 하나도 안 하고 왔거든?
어우 손 떨려.
근데 저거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생각하면
손이 많이 떨리네.
많이 떠네.
정적분 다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떨지?
준비된 게 하나도 없었어.
어, 그 정도 됐다.
그래서 준 교수님 이렇게 앉으래.
노란색이 FN이에요.
그지?
네.
그러면 편하잖아.
네. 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오진 않고 시작해야지.
이제
분할을 이야기 안 하고 FN을 설명을 했어?
네? 어디 계시죠?
분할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FN을 설명을 해야지.
아.
B 빼기 A.
그 구간 AB를
네?
N등분은?
균등분할할 거예요. N N N N등분할 거예요.
네.
이거 뭐야?
그러면 이제 한 칸의 거리가 거리?
거리? 한 칸의 거리?
한 칸의 길이가 길이가 요래 되겠죠?
예.
네.
네, 맞어요.
그러면 이제 FN이 F로 평등 수렴하는 걸 할 건데 FN이 뭔지 알면 좋겠죠?
오,
네.
그래서 FN의 식을 세워봐요.
응. 총 쏠 때 정수에서
FN은 합으로 한 거니까
다음
뭘 하합이야.
요 아 그래요?
하합은 나오지도 않았어요.
이거 합으로 잡은 건데요?
최, 최소값.
아닌가?
아.
함수지 합이 아니라
아 그래요?
구간의 최소값을,
하합은 면적이잖아.
Minimum minimum. 거기서 minimum. 아 infimum?
미니멈. 요 얘네가
Infimum.
연속함수 뭐 이런 거 가서 다 주자 그랬으니까
네.
미니멈 임마.
아, 얘네가
Minimum.
왜 인피멈이야?
구간에서 제일 작은 값이잖아요.
Infimum이 minimum이지.
네, 네.
합으로 잡았으니까.
네.
하합이 아니라니까 자꾸 하합이래.
합 아니에요? 그럼 뭐죠 이거?
최소값.
그냥 그거로 함수야.
최소
아 그래요? 그럼 최소값 네 그렇게 최소값으로 잡았으니까 이 구간 이제 x
구간의 최소값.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K.
저희 이 여기를 k 번째를 하죠. K 번째에서
K 번째 소구간.
x 범위가 첫 번째가 뭐가 나올까요?
응?
A 더하기 아 A 더하기
A 더하기
어.
n분
n분의 b-a에
n분의 어 마음에 안 들어.
B 마이너스 A를 그냥
나 이거 너무 좁은데?
B는
오른쪽에 써 그럼.
네.
B, B 마이너스 A를
오른쪽 안 보인다.
아, 나 손을 모르겠네.
카메라 이동.
그래서 x 범위를 a 더하기
n분의
n분의 그래?
왜 이렇게 좁게 쓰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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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민 너 잘하고 있어.
맞아.
아니야 마음에 안 든대.
아니
A 더하기 n분의 b-a의
K 번째.
K-1.
k-1번째인가요?
어, K 마이너스 1 번째.
어, 이러면 아까 다른데?
아, 아니야 상관없어.
k 번째 아니었어요 앞에? 아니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너 별로 상관없어. K-1 더 크고
중앙
x 범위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 그지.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 등호를 써주는 게 좋아요.
아.
둘 다 붙여버리는 게 에? 그래야 폐구간계에서 정의된 연속함수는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다. 그 정의를 쓸 수가 있지.
응 그렇지.
음 그렇네요.
그런
어 더워.
그리고 지금 x의 범위를 적은 거지?
네. 네.
근데 왼쪽에 x가 없네?
저 끄고.
등호의 왼쪽에 x가 없네?
FNX라고 해야 되는데 FN이라고
fn이라고 적으면 안 돼. 거기는 fnx라고 적어야지.
아 여기. 그럼 이제 구간에서 최소값을 잡았으니까 minimum을 쓰겠죠? Minimum?
그러니까 거기다 어떻게 다 적을래? 못 적지.
N fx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래. 짝대기 긋고. 아니, 짝대기 그어야지.
어떤 짝대기?
그 첫 번째 식하고
아니, 중괄호 닫기 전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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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예. 그리고 그 옆에 구간을 다시 써줘, 거기. 그 함수를 다시 써줘.
구간
이걸 다시 쓰라고요?
그 범위에서 함수가 그렇게 정의됐다는 거니까.
구간을 왜 다시 써요?
X의 범위를 다시 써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어.
A부터 B까지 구간.
어. X가 거기 속할 때, 그 구간에서 F의 최소값, 이렇게 된 거잖아.
네. 네.
X가 다른 데 속할 때는 다른 구간에서 F의 최소값, 이렇게 되는 거지.
저건 지금 그 한 구간에서만 F 값이.
아. 근데 이거 n 따라 변하는 거 아닌가요?
뭐, n은 고정돼 있,
K, K 따라서 그런 거야.
n 따라 변하는 구간에서 다 써야 되고.
그럼 K의 범위를 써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K에 따라서 그 값이 달라지니까 끝나.
지금 지금 구간 하나에서만 아, 얘 고정된
N은 고정된 거지.
N은
아니 야
건가요?
고정돼 있어.
아.
K K 범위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응?
K 범위?
N이
그냥 이렇게 된다고.
미친 카오스다. 흔들려 흔들려.
이거 그냥 기호를 다른 걸 쓰자. 어?
네.
소, I, K 번째 소구간을 IK라 그러자.
네.
어, 그러면 FN의 X는 이거는 MK라고. 언제 그러냐면 X가 IK에 속할 때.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 거라고.
음. 네.
i번째 소구간에 속할 때는 거기서 최소값. 다른 쪽에 속할 때는 여기가 이제 K가 움직이는 거지.
음.
이거를 고등학교 때 쓴 거는 어떻게 쓰냐면 FN의 X를 이렇게 쓴 거지. X가 I1에 속하면 M1, X가 I2에 속하면 M2.
M2.
이렇게.
이거 저 이게 어떻게 바꿔야 돼요?
이게 뭐, 뭘 어떻게 바꿔?
못, 못, 바- 못 바꾸는 건가요?
뭘 바꿔?
위에 위에.
그러니까 이걸 하려면 여기다가 이렇게 어, 이걸 써야 되지. 이거 지금 이, 이게 쓴 게 요거 쓴 거잖아.
아, 네.
어? 이 값을 갖는 경우가 언제 그러냐고. X가 여기에 속할 때 그런 거지.
네.
그래. 그 똑같은 걸 여기다 한번 더 써야 돼.
음, 그래서 여기다 쓴 대로 하면 되겠다.
그렇게 돼 있잖아.
아.
여기다 쓴 대로 하면 되겠다.
아, 네.
이거랑 이거랑 난 처음에 이렇게 썼었는데 이거랑 이거랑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
음, 음.
네 눈이 굉장히 슬퍼 보여.
M
왜 슬퍼하고 있어?
이거를 그냥 이렇게
계산하는
응?
놔두고 그냥 K가 1부터 N까지 하면은 처음 구간도 A가 나오고 마지막 구간도 B가
그러니까 M3는 저 세 번째 직사각형의 저 높이
좀 편하네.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M4는 네 번째 직사각형의 높이.
이거 기- 이거를 IK IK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네가 알아서 하는 거고.
어, 이제 FN 했어요.
네.
다음에
야, 저게 지금 성길이가 하고 있는 게 학생들의 사고 속도야?
네?
네가 하고 있는 게 사고의 속도면 내가 굉장히 천천히 해야 되네.
저 이제 평등 수렴 보여야 되니까 정의를 한번 써볼게요.
근데 IK 정도 간단한데 말을 해줘야 되니까. 근데 그러면 그건 또 있어.
오, 3이?
성길 많이 당황했나 보다.
정신 나가.
이게 그냥 IK라는 근데
N이 K보다
아 맞아.
왜 뒤에는 없어요?
K K K.
밑에 쓰는 게 좋나요? 안, 안 보이니까.
아니 상, 상관없긴 해.
이제 그 다음 밑에 쓰자.
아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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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편한 대로 해. 거기다 써도 돼.
이렇게 되면 이게 상관없죠.
자리가 있으니까.
이면에 네 화, 화살표.
그게 아니라
아 그러네.
두, 두 개 아니야?
문제만 그러는 거야.
두 개인가?
그러네.
아 그지.
아, 그 정리만 하는 건
됐다 됐다.
이제 저게 WTS죠.
이제
WTS가 want to show.
W WTS?
WTS가 뭐죠?
어제 했잖아. 아, 어제가 아니구나.
그래요?
그저 그저께인가 어젠가 했어.
어제 맞는 거 어제 맞는 거 같은데.
What the 그거
One, two
Want to show.
보여주고 싶다.
K가 움직이니까.
저게 이제 보여야 할 명제잖아.
음.
그럼 K 값도 1부터 1
그거 어디다 쓰는 거야 근데 그건?
그럼 맨 써야 되네. WTS.
그거 알아서 해 그거.
야, 한글로 써 성게.
어?
한글로 써.
어, 어차피 그 공식 기호 아니라서 상관없어.
아 그래?
인물 보이자 그냥 해.
여기까지 쓰면 안 돼.
아 그냥 해. 말로 해 말로.
그래서 이거를
K를 찾아줘야 되는 건가?
답답하지?
네.
아, 너 말고.
아 네.
아니 저희도 잘 몰라서 답답하진 않아요.
지금 충분히 빨라.
여기서 누가 나가든 비슷해 성기랑.
아니 너가 제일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나는.
그
최고다.
아 그건 아니고 비, 비슷할 것 같은데 나 그냥.
답답한 건 내가 알아야 답답한 거 아니에요?
그치?
야 근데 저 화살표는 잘 그린다.
100, 100번의 채찍과 한 번 당근.
당근 맞아?
그러면 이게 n등분 했잖아요. 그러면 맥시멈 잡을 수 있겠죠? 왜 맥시멈이냐? 왜일까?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니 이거를 얘가 이의 얘랑 얘의 오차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n개가 나오겠죠?
네.
네.
그 n개 중에 제일 큰 녀석이 입실론보다 작으면 성립하겠죠?
음, 음.
그래서 그 녀석을 잡아볼게요. 어, 어.
카메라 조정 한번 해달라는데요.
이거?
아니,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잠깐.
응?
잘 그리네.
회색이.
눌러 쓰면 안 돼요.
그러면 요차 중에 뭐지? 제일 큰 녀석. 어, 근데 교수님 여기 맥시멈 왜 두 번 썼죠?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아까는 어 아까는 이제 거기서 저건 전체에서 맥시멈이잖아.
지금 그거는 소구간에서 소구간에서 차잖아.
아까는 그 구간마다 그러니까 그 구간을 이제 MK로 놓고 구간 아 아니 아니 뭐
이거 지워야 되나?
그러니까 안에 있는 맥시멈은 각각마다 제일 큰 값이고 그 더 밖에 있는 맥시멈은 에, 어 지-
네. 아 걔네 중에 제일 큰 거?
그
아.
직사각형 N인
소구간들 전부를 다 해준 거지.
음.
그래서 맥시멈이 된 거야.
아.
근데 바깥에 있는 맥시멈은 필요가 없댔잖아.
음.
왜 필요 없는지는 나 잘 모르겠다. 어쨌든 필요 없대. 근데 내 기억상 FNX가 아니라 MK로 하지 않았나? 않았나? FX 빼기 MK로 해가지고
그거야 성일이가 그렇게 쓰고 싶으면 쓰는 거고.
아 그래요?
어, 그렇게 쓸게요.
MK로 쓰게? 아 저렇게 쓰게.
아니 그
아 저렇게 써 그냥
뭐 편한 대로.
아니 그렇게 쓸래요. <laughs> 이 구간에서 최소 K번째 구간이 제일 작은 애를 MK라고 할게요.
각, 각 구간마다 제일 작은 값.
어, 각, 각 구간마다 작은 애들 MK라고 하면은 여기가 MK로 가자.
음 맞아.
왜 되겠지? 음, 3으로 왔는데 아닌가?
MK. 그리고
여러분 뭐 짝대기가 하나 없어졌다.
아 그러네.
절대
절대값하고 다 하나 더.
어.
아.
몰랐네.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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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기.
최대.
FX가? 아닌데? FX는 그냥 저거 연속함수 선
그러면 그러면
어.
이 구간은 뭐래? 아니지. 이 구간에서 f가 연속 함수잖아요.
네.
그래서 최대 최소 정리에서 최대값 최소값이 있을 거예요.
네.
이제 그 점을 아니지 그 값을 f 위에 스타 하나랑 최소값을 f 아래 스타라고 할게요.
네.
그러면 최대값 빼기 최소값이니까 이거보다는 차이가 크겠죠?
가,
뭐야?
같을 수도 있.
그지?
응.
나도 간다.
일단 맥, maximum 저, 위- 저 maximum 저게 입실론보다 작아지면 평균 수렴하지 않을까?
이거
그거 보이려고 지금 밑에 거 한 거 아니야?
어 저거
그걸 보여요.
그죠? 그걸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겠죠?
지금 밑에 어 자, 작업하는 거.
아 그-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걸 다시 써줄 게 아니라 위에 maximum이라고 쓴 거는 등호로 그렇게 한다 이거지.
이렇게요.
등호 등호.
음. 아 이렇게
어. 어, 어, 왜, 그 왼쪽 건 지워야지.
아닌가요? 이거 아니에요? 어디 어디 있는
아니 아니 등호는 놔둬.
그 절대값 밑에 절대값을 지금
FX.
부등호 포함 왼쪽 건 지워야지.
fx 빼기 mk가 랑 어 그걸 지워야 돼.
아
등호로 갔다고.
음, 그렇지. 맞아.
뭔가 아까 다른데 느낌이?
F lower star라고 쓴 게 그게 X가 K번째 소구간에 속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쓰고 있는 거지?
네.
어?
네.
그러면 FX lower star가 저기 소문자 MK잖아.
그쵸.
그래.
근데 얘랑 얘랑 똑같나요?
아, 같아, 같아. 성이 같아.
대문자 MK
아.
맥시멈이니까 위에가
최대값으로.
아, 저기 앞에 나가면 머리
그 앞에 맥시멈이 있기 때문에 최대값일 때가 차이가 제일 크지.
아. 그러네요.
이제 평균값 좀 써.
어 이제
어, 그래. 이제 거의 다 왔어.
어, 다 왔어.
평균값 정의를 쓰면은
요.
밑에 쓸까?
아이, 새로, 새롭게. 음.
그
등호는 쟤는 항상 빼는 습관이 있네.
그거를 항상 빼는.
너 등호를 항상 빼면 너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 틀려.
아, 그죠.
등호를 쓰는 게 안전해.
그래서 제 뒤에서
이거 생각했죠?
뭐라고?
성립 성립하지. M이 뭔데?
어,
F prime C. C는 X low star rise star
그 각 구간마다의 것 중에 제일 큰 거야?
이 녀석이
사인이.
도함수가 연속일 거예요. 아마도.
연속일 거라가 아니라 연속이라고 가정을 하자.
네, 연속이 가정했어요. 그래서 도함수는 연속함수니까 최대치 정리해서 최대값 갖겠죠?
도함수 그게 연속이고 도함수 연속이야.
그 최대값을 이 녀석이라 할게 m.
도함수 이제 하는 이유를
어떻게 쓰면 되지? K.
다 왔어 성립.
그러면 이거는 이 점은 이 구간 안에 있는 점이잖아요.
음.
그래서 얘는 이 구간보다 작아요. 작아.
야, 점이 구간보다 작다. 그게 말이 되냐?
아 이게 점 어.
점과 점 사이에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 구간보다
구간보다가 아니지 구간의 길이보다.
네, 이 구간의 길이보다 작을 거예요. 왜? 두 점은 이 구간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작거나 같다?
네가 하는 말이 나의 나이는 너의 얼굴보다 크다. 이런 식의 말이라고.
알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용어를 잘, 잘 써야지.
근데 이 구간의 길이가 n분의 b-a라고 했었죠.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N을 키우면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네 n을 키우면은 이제 k를 잡을 수가 있겠죠. M 고정되고 b 빼기 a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n이 n이 아니구나.
괜히
K가 아니지. 얘가 양수잖아요. 양수보다 작은 자연수 k를 잡아서 얘, 이, 이 k보다 큰 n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한 번에 처리해야지. 그걸 왜?
그래서 이렇게 된답니다.
왜?
아니구나. 아 여기를 더 붙여.
그러니까 K를 쓸 때 잘
M이랑 B 빼기 붙여줘.
입실론 아예 b 빼기 어.
M 곱하기 B 빼기 A가 입실론분의 예, 그걸 K로 나눈 게 입실론보다 작도록 그렇게 K를 잡는 거야.
1 대신에 저것도 다 넣어줘.
아 그지?
앞에 붙은 잡스러운 것들도 다 붙여줘야 된다고 거기.
그냥 m 곱하기 b 마이너스 a를 에,
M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대문자 M. 그렇게 되도록 K를 잡는 거야. 응?
아 네.
그러니까 K 입장으로 다시 쓰면 K가 뭐보다 큰 거야?
이제 m m 곱하기 b 빼기 a 분의 아니
입실론분의 M 곱하기 B 빼기 A보다 큰
분의
아 맞다.
K를 잡아오면 어.
이렇게 했었구나.
음.
그래서 이런 k를 잡아오면 이거보다 큰 n들에 대해서는 이렇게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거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평균 수렴합니다.
훌륭하다.
네,
전일 베스트였어.
그래. 다음 출제조 저거 퀴즈로 내라.
어서.
와우.
뭘요?
아,
저거 한 5분이면 다 풀 수 있지 않을까?
와우.
3번 다음 주에 있는데.
왜, 왜?
출제 1번 있는데 해석학.
다음 주 언제더라?
출제조요?
다음 주 언제예요?
저요.
어?
저거 내려 저거.
저거 내라고요?
응.
한 시간이나 했는데 그럼.
해석학 네.
이번 주 퀴즈야?
목요일에 하자.
목요일이요?
아니? 다음 주부터 시작.
응.
몰라.
출제조 저랑 누구죠?
넘어가야지.
조장님.
조정님 누구죠?
어, 우리 조 주장 누구지? 아, 됐어.
아, 동훈 오빠인가?
아 헷갈린다. 야 3학년 대표가 누구냐?
저요.
어?
저요.
어. 출제조 정하지 않았냐?
정했습니다.
정했어요.
근데 왜 몰라? 자기 조가 누군지.
아, 저 알아요.
어? 이 뒷북, 뒷북 치고 있어.
저랑 저랑 영준 오빠랑 동훈 오빠랑 건우 오빠.
어.
다 없네. 그러니까 그 아, 그니까 모르지.
호이 호이. 어디 있어 있어 조.
아, 다음 주에 퀴즈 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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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볼 수 있을 때는 빨리빨리 반응하는 게 나아.
난 안 보니까 뭐. 아.
저거 우리가 마지막이야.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좋아.
네, 다음 주도 저 준비하면서.
쉬는 시간 12분이네.